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의 저자 한효자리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필답형 이 회차 보건 영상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굴착면의 높이가 이 미터 이상이 되는 지반의 굴착 작업을 하는 경우 작성하여야 하는 작업계획서 포함사항 다섯 가지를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보통은 물어볼 때 네 가지를 물어보는 경우가 많죠. 네 가지 혹은 뭐 세 가지 물어보는데 그건 또 특이하게 다섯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자, 일 번. 굴이죠. 굴착 방법 및 순서, 토사 반출 방법, 필, 필요한 인원 및 장비 사용 계획, 매, 매설물 등에 대한 이설 보호 대책, 작, 작업 지휘자의 배치 계획. 보통 그래서 이거 암기법을 굴, 필, 매, 작이라고 외우는데 이건 특이하게 다섯 가지를 물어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오 번의 흙에 대해 흙맞이 지보공의 설치 방법 및 계측 계획이 들어가야 합니다. 보통은 네 가지를 물었는데 다섯 가지 물어봤다. 이거는 결국에는 부분 점수를 획득하라고 문제를 낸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일단 다섯 가지 나온 거 봤으니까 이제부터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다섯 가지를 외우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건설공사에 대한 내용으로 가로 안에 알맞은 것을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해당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이죠. 이천이십이 년 일 회차, 일 회차 일 번 문제네요. 번호도 기억나네요. 일 번 문제와 동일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다른 코멘트는 안 달고 바로 답을 알려드리죠. 자, 일 번 총공사 금액이 얼마? 이건 오십억이 되는 거고요. 이 번의 내용은 기본 안전보건대장입니다. 그 이어서 삼 번의 내용은 설계 안전보건대장이고요. 이어서 마지막 사 번은 공사안전보건대장입니다. 이거는 기존에 나왔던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을 알아놓으시면 될 듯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 번 계산문제 나왔네요. 다음 사업장의 도수율을 구하시오 나왔습니다. 자, 보기 주어졌네요. 제 건수 육십 건, 근로자 수 천오백 명, 하루 근로시간 여덟 시간, 연평균 근로일수 삼백 일, 총 근로 손실일수 칠천오백 일입니다. 자, 일단 도수율의 계산식을 알아야겠죠. 도수율은 총 근로시간수분의 재수 곱하기 십의 육 승이 됩니다. 자, 보시면 총 근로시간수, 자, 근로자 수 천오백 나왔네요. 그럼 천오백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하루 근로시간 여덟 시간 곱하기 팔, 그 연평균 근로일수 삼백 일 나왔습니다. 삼백. 그리고 재해 건수, 즉 재해수가 되겠죠. 그 육십 건이 육십이 되는 거고요. 곱하기 십의 육 승이 되고 푸시면 십육 점 육칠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총 근로 손실일수는 이건 뭐다? 페이크가 되는 거죠. 페이크. 아시다시피 총 근로 손실일수가 들어가는 거는 도수율이 아니라 이거는 강도율 문제가 되겠죠. 강도율, 총근로손실일수 문제는. 그렇기 때문에 이 도수율의 계산식을 세울 수 있냐 없냐를 물어보는 게 포인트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있죠. 이십오 년 일 회차 내용 보신 분들 알 겁니다. 자, 도수율은 마찬가지로 뭐다? 단위가 없다. 자, 해당 내용이 중요하게 작용할 듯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 번. 작업자가 삼백 볼트 회로를 물에 젖은 손으로 접촉하여 사망하였다. 인체 저항이 천 옴일 때 인체에 흐른 심실세동전류 밀리암페어와 통전시간 밀리세컨을 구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 문제는 기존 기출에 있던 내용이겠죠. 자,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 자, 먼저 전기에서 가장 기본적인 식이죠. 우리는 뭐죠? V는 아이알이라는 공식이 있습니다. V는 전압이고요. I는 전류, R은 저항값입니다. 그 심실세동전류는 루트 T분의 백육십오가 되는 건데요. 자, 여기서 일단 이 식을 알고 계시고, 자, 풀어보죠. 자, 일 번 V는 아이알. 자, V 나와있죠. 삼백 볼트 나와있습니다. 삼백. 삼백은 I 곱하기 천분의, 자, I 곱하기 지금 여기서 저항값 천이 나와있죠. I가 나와있고 I 곱하기 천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 인체의 전기 저항에서 물에 젖은 손이라고 했죠. 자, 물에 젖은, 젖은 경우에는 이십오분의 일을 꼭 곱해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백은 I 곱하기 천 곱하기 이십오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자, 이거를 풀어보시면 I는 칠 점 오 암페어가 되는 건데요. 자, 여기서 중요하겠죠. 여기서 물어본 거는 밀리암페어를 물어봤죠. 밀리암페어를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서 밀리암페어로 변환해줘야겠죠. 변환시키면 칠천오백 밀리암페어가 되는 거고요. 자, 넘어가서 심실세동전류 바로 풀어보시죠. I는 루트 T분의 백육십오죠. 자, 그럼 I 값이 나왔네요. I는 칠천오백분의 루트 T분의 백육십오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서로 위치를 변환해주면 되겠네요. 변환해주면, 자, 그러면 루트 T분의 칠천오백분의 백육십오가 나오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루트에, 루트 T의 T를 루트를 없애야겠죠. 그럼 T는 칠천오백분의 백육십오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푸시면 영 점 영영영사팔사 세컨이 되는데요. 자, 여기서도 중요한 거죠. 통전시간 millisecond을 구하라고 했죠. 그럼 여기서 간단하겠죠. 뒤에서 하나, 둘, 세 번 하면 영 점 사팔이 되는 건데요. 자, 여기서 영 점 사팔사라고 쓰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식에서 뭔가 아무런 주어진 게 없다면 우리가 문제 맨 앞에 보시면 시험장 가셨을 때 필답형 시험지 맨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시오. 아무 조건이 없다면 이런 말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사팔 밀리세컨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기존 기출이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가로 안에 알맞은 내용을 작성하시오로 나왔습니다. 자, 나왔네요. 자, 보기 사업주는 사업장의 안전 및 보건에 관한 중요 사항을 심의 의결하기 위해 사업장의 근로자 위원과 사용자 위원이 같은 수로 구성되는 뭐뭐를 구성 운영해야 한다. 자, 이건 뭘까요? 산업안전보건위원회가 됩니다.
자, 산업안전보건법 제이십육 조를 보시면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과 똑같습니다. 사업주는 안전보건관리 규정을 작성하거나 변경할 때는 뭐다? 산업, 자, 색깔을 바꿔볼게요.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야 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산업안전보건위원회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듯합니다. 이거는 이 내용을 조금 알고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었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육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른 공정안전보고서에 포함되어 있는 사항 네 가지를 쓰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자, 자주 나왔던 문제죠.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답안을 보시죠. 공공안비라는 암기법이고요. 첫 번째, 공정안전자료, 공정위험성 평가서, 안전운전계획, 그리고 비상조치계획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십사 년부터 공정안전보고서의 내용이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공정안전보고서에 대한 내용을 해서 책에는 그 내용에 비슷한 문제가 엮여졌기 때문에 신기방기 교재를 보시면은 조금 더 공부하시기가 수월하실 겁니다. 아래 링크를 보시면 더보기란에서 교재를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올려드렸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칠 번. 이거는 신출이네요. 신출. 사업주는 발생기실을 설치하는 경우의 준수사항이다. 빈칸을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출입구의 문은 무슨 무슨 재료를 하고, 이건 뭐다? 불연성 재료입니다. 불연성 재료를 하고 두께 몇 밀리다. 이거는 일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의 철판이나 그 밖에 그 이상의 강도를 가진 구조를 할 것. 자, 여기서 보시면 산업안전보건규칙 제이백팔십칠 조의 내용입니다. 지금 띵 하고 나왔죠? 보시면 출입구의 문은 불연성 재료를 하고 두께 일 점 오 밀리미터라고 해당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규칙 제이백팔십칠 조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팔 번. 보호구 안전인증고시상 추락, 비례, 감전에 의한 위험을 방지할 수 있는 안전모의 성능시험 종류 네 가지를 쓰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 문제를 제가 항상 보건하고 말씀드릴 때마다 항상 했죠. 안전모는 저는 뭘 생각하라고 하냐면, 우리는 여성분들은 모를 수 있지만 남성분들 알 겁니다. 군대의 방탄모를 생각하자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자, 군대의 방탄모를 생각하고 우리가 한번 풀어보죠. 자, 일 번. 내관통성. 맞죠? 당이 뚫리면 안 되겠죠. 내전압성, 전기에 버텨야겠죠. 내수성, 물에 버텨야겠죠. 난연성, 불에도 버텨야겠죠. 그리고 충격 흡수성, 우리가 방탄모를 두드려 때렸을 때 충격 흡수를 해야겠죠. 그리고 육 번, 턱끈 풀림 시험. 이건 뭐다? 우리가 턱끈이 풀리면 뭐겠습니까? 군대로 따지면은 군기교육대를 가게 돼 있죠. 훈련병 때. 이렇게 해서 군대를 연상시키면은 남성분들은 조금 더 알기가 편할 겁니다. 우리 여성분들은 이 내용 모를 수 있는데 요거 조금만 공부해 놓으시면 이 내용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남성분이든 여성분이든 군대의 방탄모를 생각하면 될 듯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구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고용노동부 장관의 산업재해 예방을 위하여 종합적인 개선 조치를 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는 사업장, 여기서 주어졌네요. 상시 근로자 오백 명의 사업장을 대상으로 합니다. 즉 사업주에게 뭘 한다? 여기서 힌트가 정확하게 나왔네요. 안전보건 진단을 받아라고 나왔습니다. 안전보건 진단을 받아 안전보건 개선 계획을 수립하여 시행할 것을 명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조건이 주어졌네요. 단, 그 밖의 작업 환경 불량, 화재, 폭발 또는 누출사고 등으로 사업장 주변까지 피해가 확산된 사업장은 제외를 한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답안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번, 산업재해율이 같은 업종 평균 산업재해율의 두 배 이상의 사업장. 이 번, 사업주가 안전보건조치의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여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업장. 삼 번, 직업성 질병자가 연간 두 명 이상 발생한 사업장이라고 쓰셔야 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거랑 비슷하고 유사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표현을 해놨죠. 산업안전보건법 사십구 조의 내용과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사십구 조의 내용은 틀립니다. 자, 보시죠. 고용노동부 장관이 산업재해 예방을 위하여 개선 조치를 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는 사업장의 사업주에게 안전보건 개선 계획을 수립하여 제출하여야 되는 대상 사업장의 종류를 물어보면 이거는 산업안전보건법 사십구 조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자, 이어서 브이에스겠죠. 고용노동부 장관이 산업재해 예방을 위하여 개선 조치를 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는 사업장의 사업주에게 여기서 나왔죠. 안전보건 진단을 받아 안전보건 개선 계획을 수립한다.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이거는 산업안전보건법 사십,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사십구 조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봤을 때 그냥 안전보건 개선 계획을 보는 순간 바로 답안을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안전보건 진단을 받아라는 포인트와 안전보건 진단 내용이 없고 바로 안전보건 개선 계획이라고 물어봤을 때는 산업안전보건법 사십구 조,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사십구 조 이 내용이 틀립니다. 이 내용 차에 여러분들이 꼭 카피를 하셔가지고 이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 번. 방호 조치를 하지 않고는 양도, 대여, 설치, 진열해서는 아니 되는 기계기구 네 가지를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주 나오는 문제도 이 문제. 자, 일 번 공기압축기, 이 번 원심기, 삼 번 예초기, 사 번 금속절단기, 오 번 지게차. 여기서 중요합니다. 육 번의 포장기계인데 포장기계는 가로의 내용이 있습니다. 진공포장기와 랩핑기로 한정한다라고 꼭 작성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자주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가로의 내용은 정확하게 암기해 놓으신 게 중요할 듯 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이 번. 다음 보기 중 위험성 평가 내용에 맞는 것을 고르시, 고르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보시죠. A.
도급인은 수급인이 실시한 위험성 평가 결과를 검토하여 도급인이 개선할 사항이 있는 경우 이를 개선해야 한다. 당연히 맞겠네요. 자, 이 번 사업주는 스스로 사업장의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하고 이를 평가하여 관리 개선하는 등의 위험성 평가를 실시해야 한다. 당연히 맞겠네요. C. 사업주는 사업장 내 부상 또는 질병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었던 사항을 확인한 경우에는 해당 사고를 일으킨 유해 위험 요인을 위험성 평가의 대상에 포함시켜야 한다. 당연히 맞는 말이겠네요. A, B, C는 다 맞는 말이네요. 자, D. 위험성을 결정한 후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한다. 이건 잘못됐네요. 유해 위험 요인을 먼저 파악을 해야겠죠. 거꾸로 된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 답은 A, B, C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이 번. 정전 작업 시에 전로를 차단하는 절차에 맞게 보기에서 골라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 내용은 보통은 원래는 작업형에서 나오는 파트의 문제였는데 이거는 요 필답부터 가져왔네요. 근데 반대로 산업안전 산업기사에는 나왔던 문제입니다. 산업안전기사에는 처음으로 출제되는 문제였는데 약간 이거 섞어놨어요. 보기에서 골라 쓰시오라고 문제가 나왔거든요. 그럼 이, 이 내용은 원래는 서술형을 해서 전부 다 암기, 암기해야 될 내용입니다. 자, 일 번의 내용은 첫 번째 들어갈 내용이겠죠. 첫 번째 들어갈 내용은 C입니다. 전기기기 등에 공급되는 모든 전원을 관련 도면, 배선도 등으로 확인할 것. 이어서 두 번째 내용은 D의 내용이겠죠. D. 전원을 차단한 후 각 단로기 등을 개방하고 확인할 것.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B. 차단장치나 단로기 등의 잠금장치 및 꼬리표를 부착할 것. 그렇기 때문에 순서는 C, D, B였는데 이게 뭐 A, B, C에 더 다른 내용도 있었겠죠. 근데 그 내용은 굳이 넣을 필요가 없는 게 결국에 여러분들 이거는 전체의 내용, 총 여섯 가지의 내용을 다 암기해 놓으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 꼭 다 암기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이 내용을 다 외워놓으시고 서술형이 나올 수 있으니까 서술형 문제에 대비를 하셔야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삼 번. 보호구 안전인증 고지사항 방진 마스크의 시험 성능 기준에 있는 각 등급별 여과재 분진 등 포집 효율 기준 관련하여 빈칸을 작성하시오 나왔습니다. 자, 염화나트륨 및 파라핀 오일 시험을 퍼센트로 물어봤고요. 자, 분리식을 물어봤네요. 자, 등급은 염화나트륨 및 파라핀 오일 시험이고 특급 일 급, 이 급 물어봤습니다. 자, 이건 어찌 보면 많이 봤던 문제겠죠. 보시면 특급 것이다 구십구 점 구오 이상이고요. 일 급은 구십사 퍼센트 이상, 이 급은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이거랑 비슷한 문제도 있거든요. 그 비슷한 문제는 신기방기 교재 보시면 비슷한 문제 엮어놨습니다. 그 문제를 보시면서 안 헷갈리게 정확하게 암기하시면 될 듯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사 번.
방폭구조의 명칭을 작성하시오 나왔습니다. 자, 방폭구조의 명칭 이엑스디를 물어봤고요. 이엑스큐를 물어봤고요. 이엑스이를 물어봤습니다. 자, 바로 답안을 알려드릴게요. 이엑스디는 내압 방폭구조이고요. 이엑스큐는 충전 방폭구조, 이엑스이는 안전증 방폭구조입니다. 이거 말고도 굉장히 방폭구조의 명칭에 대한 게 더 있습니다. 그 문제는 역시나 신기방기 교재를 보시고 방폭구조의 명칭을 전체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대한 암기법도 역시나 제가 작성을 해 두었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것으로 이천이십오 년 필답형 이 회차 해설 영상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희한하게 일 회차와 이 회차 둘 다 좀 쉽게 나왔습니다. 이번 이제 남은 삼 회차 남았는데 삼 회차도 역시나 쉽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왜? 여러분들의 많은 합격을 하는 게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 안전관리자가 더 많이 생겨서 안전에 대한 부분에서 더 많은 안전관리자가 나와서 더 이상 산업안전에 대한 부분에서 경기 안전사고가 더 이상 안 나기를 저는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의 저자이자 한현이자 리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